절도죄 경찰조사 잘 받아야 나중 재판에 유리하다고들 해. 실제 사례가 있을까요? 절도죄 사건에서 경찰조사 초기 단계에서 전략적으로 대응한 피의자는 조사 중 함정 질문이나 과도한 유도에 따른 불리한 진술을 최소화하고 조사 기록을 유리하게 관리하여 혐의 경감이나 약식 기소 후 감형 혹은 무죄 판결을 받은 사례가 존재합니다. 변호사와 함께라면 조사 전 사건 경위와 증거를 면밀히 검토하고 유리한 진술 전략을 설계하며 조사 중 방어권을 충분히 행사하여 불리한 진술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변호사의 조력은 조사 반복 및 확대 방지, 법리적 쟁점 정리, 혐의 경감과 무죄 가능성 확보 등 사건 전반을 전략적으로 관리하는 데 필수적이며 초기 단계에서부터 재판 과정에서 실질적인 유리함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